안녕하세요. 서다미입니다. 오늘은 극을 찍을 건데요. <clears throat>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인형입니다. 인형은 아무거나 준비하셔도 돼요. 얘의 이름은 토토입니다. 두 번째 인형입니다. 얘는 미미입니다. 세 번째, 이거는 토토의 사물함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토토의 집 방판입니다. 장판입니다. 마지막은 젤리괴물입니다. 장난감입니다. 먼저 젤리괴물을 뜯어볼게요. <clears throat>
숙제 다 했어?
네. 여기 안에는 공룡알 젤리 몬스터가 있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로 불리실 만한 아르작이라는 분이 계세요.
맛과 재미 그리고 뜨거운 승부가 있는 곳 부산 상식구장이
시작하겠습니다. 3, 2, 1. 냐냐냐냐 냐냐냐냐. 오, 심해 심해. 힝, 먹어놓지. 떼굴떼굴 떼굴떼굴 떼굴 떼굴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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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떼굴. 히, 재밌는데 미미는 언제 오는 거지? 기다려야지. 기다리면서 자야지. 비닐 나와라!
야, 히히히히. 자고 있어야지. 띵. 잘 잤다. 왜 안 나오는 거지? 띵동댕동. 띵동댕. 띵, 띵. 따라디리돈. 미미였다. 데리고 와야지. 숑숑. 야. 미미야, 가자. 하, 너, 뭐 하고 있었어? 나 놀고 있었어. 그냥 자고 있었지 뭐. 하하하, 너 그럼 매력 좋아. 하하하하, 그럼 넌 봉다리 재밌어. 하하하하. 내가 장난감 들고 올게. 잠시만 기다려. 슝슝슝슝슝. 뭘 가져올까? 재밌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잠시만 내 방에 따라와 볼래? 알았어. 슝슝슝슝. 토토방에 가는 길.
예. 아니 이렇게 얇은 것이 아니라 예, 얇죠. 그런데 이렇게 두툼하게 예, 한 5mm 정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니 음식을 해도요 금방 식지 않고 열 전도율도 참 좋고 그러다 보니까 맛있게 즐겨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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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렇게 신경 잘 썼는데 가격이 너무 착하다는 말씀 한 번 더 강조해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
불판을 보셨는데 여기다가 저희가 벨트 트레이까지 챙겨드립니다. 아니 일단 집에서도요 고기 굽고 나면 냄새 국물 같은 거 묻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올려가지고 양쪽에다가 싹 요리를 하시면 이렇게 하면 두 개씩이나.
두 개가 올라가요. 한 개가 아니고.
와, 좋죠.
내가 조금 요리할 때 멋있게 그래서 YG들은 신경
네.
히, 빨리 와, 빨리. 히히, 짜잔, 여기가 내 방이야. 우와, 좋겠다. 우리 방에는, 나의 방에는 이런 것도 없는데. 가지고 놀아볼까? 우리 어떤 거 가지고 놀아볼까? 먼저 공룡알부터 가지고 놀아보자. 그래, 기다려. 숑숑숑숑.
요즘은 또 넣고 볶고 하실 필요 없고 한 방에 끝낼 수 있고요.
요거야. 바로 이게 비싼 공룡알이라고. 우와! 우와, 나 이거 만져봐도 돼?
만나시는 시간입니다.
그럼! 열어봐야지. 잔다. <laughs> 우와, 여기는 공룡알이 없네. 우와, 여긴 구멍이 빵 뚫려있다. <laughs> 자기 가만히 야, 놔두고. 아, 다 놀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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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음엔 뭐 가지고 놀까? 그래. 이거 가지고 놀자. 그게 뭔데? 젤리 괴물 몬스터야. <laughs> 진짜 내가 열어볼게. 어때, 어때? 핑크, 핑크라고. 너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이네. 그럼 내가 핑크색을 안 줘야 돼? 야.
나만의 비밀 장소인데 그런 게 어딨어. 오늘부터 여기는 우리가 찾아.
짜잔, 어때, 어때? 아, 좋겠다. 줘봐야지. 어, 또 잔다. 아침잠이 많은가?
자, 시간 없습니다. 1분 50여 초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아쉽습니다.
오늘도 매진 확실시 되는 상황입니다.
이야, 재밌겠다. 꺼내봐야지. 꺼냈으니까 노래 볼까? 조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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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야.
하고 나서 땅이 녹아서 캐는 더덕이
야, 히히히. 재밌다. 야, 히히히.
김이 쫙
야, 야, 야. 재밌네. 히히히. 야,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좋은 영양제까지 한번 챙겨보시고요.
톡, 톡.
속이 편해야지 하루가 가볍고 가뿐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속 편하게
노는 중.
맞습니다. 지금 바로 수확해 주셔야 돼요. 방송에서만 이 조건입니다.
하하, 재밌다. <laughs> 혼자 노니까 더 재밌네.
패치워크 스니커즈가 진짜 제 인기잖아요.
하하.
스니커즈가 웬만한 하이힐이나 펌프스보다
어?
가장 기본적으로 집에서
아, 재밌다. <laughs> 이야, 이야, 재밌네.
끓여서 근데
잘 잤다.
두부.
놀고 있었어.
된장, 된장하고 된장. 그다음에 뭐 있어요?
야, 뭐야, 이게 뭐냐고.
아.
어, 미안해. 다 털어낼게.
이거 그냥 거의 들어가야 되는 게 마늘, 다 들어갑니다.
톡톡톡톡톡톡톡. 톡톡.
세상에. 마늘, 파, 간장. 그럼 뭐 제대로 한번 얘기해봐요. 뭐 냉이된장도 제가 제조를 한번 냉이,
네가 소중하게 했던 거는 아는데 너무 재밌어서.
된장. 된장? 된장 어떤 된장? 된장이 어떤 된장인가요? 된장 종류가 많죠.
미안해.
제일 비싼 거.
내가 정리할게.
아무거나 괜찮아요.
얍.
아, 아무거나.
뚜잉. 얍.
매운고추 냄새가 탁 오니까 좋았죠.
너 그만 가지고 놀아, 이거는. 그만.
된장, 마늘, 매운고추.
미안해. 너무 재밌어서. 괜찮아, 울릴 일 없어. 엄마가 사준 건데. 뭐? 엄마가 사준 거라며? 그럼 말을 했어야지.
얼마나 하면 제일
아니, 괜찮아.
어느 정도 맛이 나오죠.
엄마한테 다시 사달라고 하면 돼.
여기 지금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우와, 저거 뭐야, 저거. 응?
여기다 이제 조금
이거? 슝, 내 사물함이야. 우와, 잘 꾸몄지, 잘 꾸몄지. 우와, 이것도 뭐야? 얍, 얍,
이거를 아까 김치 같은 경우는 끓였지만 급할 때는 믹서에 갈아서 그냥 쓰면 돼요.
얍, 톡톡. 재밌다!
가루.
응, 우리 옆방으로 갈래?
갈아서 쓸 때
그래, 그 방도 내 방이니까.
게 있는데 이게 끝맛이 나니까 이거 똥이라고 하는데 아니 내장이지.
그래. 옆방으로 가는 중. 슝.
이렇게 해서 그냥 갈아놓은 거를 살짝 볶아서 한번 봐봐요. 아, 왜요? 이렇게 한번 볶아서 쓰면 냄새가 그 뭐랄까 멸치 구수하고 멸치 맛의 구수한 맛은 올라오는데 비린 맛은 많이 잡아줘서 훨씬 나요. 아. 냄새 난다.
우와, 이거 뭐야, 다. 이거 뭐냐?
그리고 그
이야, 푹신하다.
이게 그 냄새가 볶아서
야, 야, 마음대로 누우면 안 돼. 우리 아빠 엄마 거라고 엄마가 사줬다고. 우리 여기서 잠깐만 자다가 갈까?
자, 이제 해볼까요?
놀이터에 갈까?
우리 냉이 하나 무엇을?
그래. 야, 우와, 편해. 이불 덮어줄게.
쌀뜨물로 하는 것이 나은데 쌀뜨물이 만약에 없으면 뭐로 할까요?
히히히.
물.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또 죄송해요. 잘 잤다. 잘 잤다. 엄마 올 시간이다. 타다다다. 빨리 일어나! 타다다. 누가 일어났지? 토토가 일어나지를 않아서. 죄송해요. 이불도 이렇게 해놓고, 매트리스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놨으니 토토가 한 개 맞군. 토토가 친구 데려왔군. 휴, 힘들게 치워놨는데. 열심히 만들었었는데 또 만들어야 돼.
아, 옆으로. 그래요? 이게 엄청 하긴 하지. 막 이렇게
됐어, 이 정도면 됐지 뭐. 고맙습니다. 사고는 많았지만 읽도록 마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넘치니까.